안녕하세요. 또리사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조아다육에 나왔습니다. 조아다육에 너무나 예쁜 애들이 많이 있는데요. 조아다육에 오늘 어떤 예쁜 애들이 있나 같이 한번 달려가 보실게요. 네, 이 아이는 문스톤. 문스톤 아주 너무 예쁘네요. 문스톤이. 문스톤 요런 아이는 대품인데요. 만 오천 원 합니다. 문스톤 만 오천 원이요. 요새 비가 너무 자주 오죠. 문스톤 만 오천 원이요. 요런 아이는 육천 원 합니다. 이렇게 조그만 아이는 육천 원이요. 이 아이는 아모르파티 군생인데요. 아모르파티 요런 아이는 삼만 원 합니다. 삼만 원. 아유, 그린서프 이렇게 꽃 예쁘게 핀 거 봐요. 그린서프 요런 아이는 만 사천 원 합니다. 그린서프 만 사천 원이요. 이 아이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. 이 아이 메비나, 메비나인데요. 요런 아이 만 오천 원 합니다. 아우, 색감이 너무 예쁘죠. 메비나 만 오천 원이요. 아이보리, 이런 아이보리, 요런 아이는 삼만 원 합니다. 아이보리 삼만 원이요. 요런 나나 후꾸미니 요런 군생도 만 오천 원 합니다. 나나 후꾸미니 만 오천 원이요. 네, 이제 펜댄스가 꽃이 피기 시작했네요. 그리고 펜댄스 꽃이 이렇게 예뻐요. 펜댄스 요런 아이 만 사천 원 합니다. 이거 한 몸이라고 합니다. 펜댄스 아주 묵어서 색감이 아주 따글따글합니다. 펜댄스 만 사천 원이요. 펜댄스 꽃도 아주 이렇게 늘어지게 피면 너무 예뻐요. 펜댄스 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. 블루엘프, 블루엘프 요런 아이는 육천 원이요. 블루엘프 육천 원. 요런 아이는 에둘리스 아주 대품인데요. 이 목대 좀 보세요. 엄청나게 크네요. 에둘리스 요런 아이 사만 원 합니다. 사만 원. 이제 에둘리스가 이제는 잠을 잘 때가 됐죠. 근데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. 에둘리스 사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아라베스크 군생인데요. 이런 아이도 사만 원 합니다. 아주 자구가 뺑뺑 둘려 달려 있어요. 아라베스크 군생 사만 원이요.
네, 요런 아이는 파랑새 군생. 파랑새 군생 요런 아이 팔천 원 합니다. 파랑새 군생 팔천 원이요. 요런 아이는 실버킨 군생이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아주 색깔이 뽀얀 게 너무 예뻐요. 이런 아이 이만 오천 원 합니다. 실버킨 군생 이만 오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페리도트. 페리도트. 이 아이 오 두짜리 이만 원 합니다. 오 두짜리 이만 원이요. 페리도트는 여름이 되면 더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. 페리도트 이런 아이 이만 원 합니다. 요, 요런 아이는 브래들리 군생인데요. 아주 뺑뺑 둘려 이렇게 자구가 붙었어요. 요런 아이는 만 오천 원 합니다. 만 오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애플립스. 애플립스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애플립스 요런 아이는 만 원이요. 애플립스 만 원. 요런 애플로즈라고 하는데 또 이 아이는 애플로즈 요런 아이 만 오천 원 합니다. 애플로즈 만 오천 원이요. 색감이 좀 특이하죠? 네, 이 아이는 아주 색감이 예술이죠? 염자금이라고 하는데요. 이런 아이 만 육천 원 합니다. 염자금 만 육천 원이요. 이런 마디바, 프릴 마디바, 아주 마디바가 예쁘게 생겼는데요. 이런 아이 이만 오천 원 합니다. 아주 환엽에다가 너무 예뻐요. 이만 오천 원. 저렇게 커다란 요런 아이는 오만 원 합니다. 비교되시죠? 요 앞에 이만 오천 원짜리하고 오만 원짜리하고 비교되시죠? 네, 요 아이 참 예쁘게 생겼는데요. 크림앤 라임이라고 합니다. 크림앤 라임이라고 하는데 잎장도 이렇게 두껍고 층수도 이렇게 높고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. 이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크림앤 라임 만 원이요. 이 아이는 레드콘이라고 하는데요. 레드콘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이런 아이는 이만 원 합니다. 레드콘 이만 원이요. 이 아이는 레드 길바 철화. 레드 길바 철화 이런 아이 만 오천 원 합니다. 레드 길바 철화 만 오천 원이요. 이렇게 좀 조그만 아이들 이런 아이는 만 이천 원 합니다. 만 이천 원이요. 이런 아이는 만 오천 원, 뒤에 아이는 만 이천 원 합니다.
네, 이 아이는 멀로. 멀로 요런 아이 삼천 원 합니다. 멀로 삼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블랙 루카스라고 하네요. 블랙 루카스. 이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블랙 루카스 만 원이요. 아주 짱짱하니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이 아이는 아르제. 아르제 군생 요런 아이 삼천 원 합니다. 아르제 삼천 원이요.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. 네, 이 아이는 페트라라고 하는데요. 페트라. 페트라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만 원 합니다. 페트라 만 원이요. 이 아이는 좀 특이하게 생겼죠? 특이하게 생겼는데 피구 에레도이라고 합니다. 이런 아이는 오천 원 합니다. 피구 에레도이 오천 원이요. 이런 아이는 연봉 군생. 연봉 군생 이런 아이는 삼천 원 합니다. 삼천 원. 짱짱하게 생겼죠? 이렇게 피멍이 들었어요. 연봉 군생 삼천 원이요. 이 아이는 센세이션. 센세이션. 이런 아이는 가격은 없네요. 센세이션 얼마인지 사장님한테 여쭤보세요. 네, 이 아이는 환엽 지젤이라고 합니다. 환엽 지젤. 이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환엽 지젤 만 원이요. 이런 마르셸 이런 아이도 만 원 합니다. 아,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여기 좀 특이한 애가 있는데요. 이렇게 새까매요. 이 아이는 이름이 흑조라고 합니다. 흑조. 이런 아이 육천 원 합니다. 흑초 육천 원이요. 네, 여기 굉장히 예쁜 애가 있는데요. 이 아이는 립스틱 군생. 립스틱 군생인데요. 오 두에서 육 두씩 다 돼 있는 아이들이에요. 이런 아이 오만 원 합니다. 립스틱 군생 오만 원이요. 아, 예쁘게 생겼네요. 네, 이 아이는 아스텔라라고 합니다. 아스텔라. 아스텔라라고 하는데요. 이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아스텔라 만 원이요. 네, 이런 아이는 슈퍼 블랙킹 슈퍼클론. 블랙킹 슈퍼클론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이런 아이 십이만 원 합니다. 십이만 원. 멋지게 생겼네요. 레드블랙이라는 이런 아이는 칠만 원 합니다. 칠만 원. 이 아이는 지방시. 이런 지방시는 이십만 원 합니다. 지방시 이십만 원이요. 이 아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. 이 아이 브이로즈라고 하는데요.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. 브이로즈 요런 아이는 십만 원 합니다. 브이로즈 십만 원이요. 이 아이는 블랙마리아, 블랙마리아 군생인데요. 요런 아이는 육만 원 합니다. 블랙마리아 군생 육만 원이요. 네, 요런 화이트 샴페인 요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화이트 샴페인 만 원이요. 케라리온, 요런 이렇게 색감이 예쁜 요 아이는 케라리온인데요. 요 아이도 만 원 합니다. 케라리온 만 원이요. 요런 아이는 비치우리대, 비치우리대 요런 아이 팔천 원 합니다. 비치우리대 팔천 원이요. 여기 색감이 이렇게 예쁜 요 아이는 트럼펫 핑키, 트럼펫 핑키 요런 아이 만 원 합니다. 트럼펫 핑키 만 원이요. 요 아이는 조니 워커인데요. 아주 짱짱하게 생겼죠? 조니 워커 요런 아이 만 이천 원 합니다. 만 이천 원. 이렇게 고사홍 요런 아이는 물이 너무 이쁘게 들었죠? 고사홍 만 오천 원 합니다. 고사홍 만 오천 원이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